자, 오늘은 어, 함박 패티 만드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음, 뭐 육 대 사로 이렇게 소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육 대 사 비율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칠 대 삼 뭐 다 이게 비율이 다 달라요. 근데 저는 이제 돼지고기 목살, 어, 목살을 쓰고 목살, 어, 사, 사 정도, 그리고, 어, 소고기는 등심 부위, 기름이 좀 있는 안심 말고 등심 부위를 쓰는데, 음, 소고기는 육 정도, 육 대 사 비율로 이렇게 준비를 해요. 그런 다음에, 어, 너무 이렇게 막 바락바락 이렇게 으깨지도록 치대지 마시고, 그러면은 고기 막 다 풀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대충 이렇게 잘 섞여지게 정도만 이렇게, 네, 버무려 주세요. 자, 이렇게 골고루 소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골고루 이렇게 섞였다 싶으면 자작자작하게 이렇게 펴주시고, 왜냐하면은 양념을 이제 골고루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어, 고기 종류는 밑간을 해야 돼요. 밑간은 소금하고 후추하고, 고기는 잡, 잡냄새가 나기 때문에 생강가루하고 일단 그 세 가지가 일단 밑간 재료로 들어가요. 소금을 한 꼬집씩 잡고, 얘가 지금, 어, 이 킬로그램예요. 전체, 어, 그 양이 이렇게 솔솔솔솔 이렇게 뿌려보시면, 어, 네, 이렇게 일단 소금을 밑간을 해서 한번 또 이렇게 소금을 뿌려줬으니까 이렇게 한번 주물주물 섞어줘야 되겠죠. 골고루. 네, 이렇게 섞어서 또 자작자작 자작자작하게 이렇게 펴주시고, 여기에 이제 후추, 네, 후추가 이렇게 골고루, 후추도 소금량하고 거의 비슷하게, 네, 한 반 큰술 정도 이렇게 솔솔솔솔솔 뿌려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어, 생강가루, 생강가루는 너무 과하게 하면 생강향이 너무 짙으면 또, 어, 아이들이 또 싫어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생강가루는 한 두 꼬집 정도가 적당해요. 네, 많이는 넣지 마세요. 또 밑간을 해줬으니까 또 골고루 이렇게 주물주물주물주물 해서 간이 골고루 섞이게. 근데 너무 이렇게 세게 치대시면 안 돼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저는 이제 식빵을 곱게 이렇게 갈아가지고 말린 다음에 갈아가지고 물에 이렇게 불려서 이렇게 쓰, 쓰는데요. 어, 만약에 이제 집에서 이제 편하게 이렇게 하실 때는 어, 마트 가면은 고운 빵가루, 건식 빵가루 팔아요. 그거 이제 한 컵을 물 삼분의 이 컵 정도 부어서 이렇게 불려서 쓰시면 돼요. 이게 이제 고기만 구우면 입자가 다 깨지거든요. 그래서 네, 빵가루가 좀 들어가요. 그리고 음, 저는 이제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요리 수업 할 때 이제 찹쌀가루를 또 넣거든요. 찹쌀가루를 반 컵 정도를 고운 찹쌀가루, 네, 방앗간에도 팔고, 어, 습식 말고 축축한 거 빻아놓은 거 그거 말고 이제 건식으로 바짝 말려서 곱게 이렇게 내려놓은 거 마트에 파는 거 쓰시면 돼요. 반 컵 정도. 되게 찰기도 돌고, 음, 찹쌀가루를 넣으면은 찰지고 맛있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뿌려보면서 컵 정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음, 다진 양파 두 개, 한 양파 크기가 남자 주먹 사이즈 정도 되는 양파 두 개 이제 이렇게 곱게 찹해서 다졌는데요. 이거 이제 볶으면은, 어, 조금 요렇게, 어, 양파 하나 정도 양 정도 수분 다 날아가고 이렇게 볶으면 갈색나게 볶은 거 이따가 또 제가 볶은 다음에 보여드릴 건데, 어, 좀 양이 이렇게 줄어요. 근데 양파를 곱게 아주 곱게 찹을 해야지. 그럼 갈아서 들어오면 돼. 그러면 물 생겨서 안 되고요. 곱게 찹해야지. 아니면은 나중에 패티 구울 때 이 양파 입자가 굵게 들어가면은 다 얘가 또 구울 때 다 깨지거든요. 어, 뭉쳐지지 않고. 그래서 요 양파 이제 다진 양파, 어, 두 개 이제 볶아서 이제 들어갈 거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패티가 어, 거의 이제 다진 파 조금 넣고, 그리고 참기름 들어가고, 그리고 간장으로 간 조금 해주고, 에이원 소스라고 그 스테이크 소스 있거든요. 근데 그거 좀 들어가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음, 패티 만드는 거는 끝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좀 더 이제 건강하고 맛있고, 어, 그렇게 만들어 보고 싶은 분만 이거는 따라 하시면 되는데, 이게 뭐냐면은, 어, 사과하고, 그리고 배, 그 다음에, 어, 키위, 그리고 어, 양파, 양파도, 네, 여기에도 갈 때 좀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이건 양념으로 들어갈 때 들어가는 거고, 양파가 다져서 볶아서 들어가는 양은 이만큼이기 때문에 이걸 또 다 갈아서 여기 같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물 생겨서. 그러니까 양파랑 그리고 파인애플 통조림, 링 통조림 있죠? 그거하고 이제 갈은 다음에 그 비율은 어떻게 되냐면은 어, 저는 한 컵을 준비했지만 고기의 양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보면서 들어가야지 한 컵 했다고 한 컵 다 이렇게 훅 부어서 넣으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한 컵씩 이렇게 소분해서 얼려놨기 때문에 한 컵 양을 이제 준비를 해보고 얘를 다 넣으면 안 돼요. 다 넣으면 안 되고, 네, 반 컵 들어가면 되겠네요. 반, 네, 요렇게 이제 과일 소스, 채소 소스까지 다 들어가서 이렇게 자작자작 재워놓고, 그런 다음에 이제 간장을 일반 조림 간장, 네, 뭐 샘표나 몽고나 막 이런, 이런 조림 간장 있죠. 그거는 한 큰술만 넣으면 돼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여기에 청주랑 맛술이랑 이렇게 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육수랑 이렇게 우려서 쓰는, 쓰는, 네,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은 만능 맛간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 맛간장을, 네, 두 큰술.